오늘도 나이 나세요 파티 어버 투나잇 원 섹션 브이스테 아웃 아웃 백 투게더 사이 터치 사이 터치 두 섹션 바인 스텍 터치 아인스테일 렙트 콜라턴 포우 샤프. 3. 섹션 포드 락 니커버 맥낭 니커버 락킹 체어 토스트 락 토스트 락. 4. 섹션 포워드 렙트 콜라턴 포워드 렙트 콜라턴 자식 박스 크로스 백 사이드 크로스. 카운트 본 섹션 1, 2, 3, 4, 5, 6, 7, 8. 두섹션 원, 2, 쓰 4, 포, 파이브, 식스, 션 1, 2, 3, 4, 5, 6, 7, 8세븐 e c t i o